폐기물 발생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9년 전년도 대비 폐기물 발생량이 11.5%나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처럼 증가한 폐기물 양에 따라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또한 관건입니다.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기요! 멈춰!
쓰레기가 환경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고 이렇게 버리시나요? 환경 발전에 있어서 폐기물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쓰레기 중 일부는 쓰레기장으로 가지만 그 외 폐기물은 기술을 사용하여 에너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설명 들으러 가보실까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폐기물을 처리하는 것보다 순환시키는 것이 효율적이며 중요합니다. 그 방법은 이처럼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법이 제정되어야 그린뉴딜 가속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관련법 개정 촉진 또한 무시할 수 없는데요. 드디어 2020년 12월 그린뉴딜법 초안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는 폐기물 관리법에 대한 법안으로 폐기물 발생을 억제하고 친환경적으로 처리함으로써 환경 보전과 국민생활 질적 향상의 목적을 두었습니다. 또한 앞서 언급한 이 두 가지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KINAVA는 스마트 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KINAVA는 국내 폐자원을 활용해 폐자원 자원화 사업으로 그린뉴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들의 연구 및 사업으로 자원순환에 대한 다양한 해결책을 위해 힘쓰고 이로써 다양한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그린뉴딜의 핵심이며 시민들의 올바른 인식으로 동참하는 것 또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입니다.